그런 것은 역시 그분이 하셨던 그 뭐 업적이 그 대한민국 국민의 역사를 넘어서 그 공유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철도 매니아신데 혹시 저 수인선 협궤 열차는 타보셨습니까?
예, 처음에 갔을 때 칠십칠 년에 처음에 갔을 때도 가봤습니다.
지금은 이게 폐선이 돼가지고 없어졌는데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 갔을 때는 아직 그 증기기관차가 달리고 있었어요. 그 마지막, 좀 마지막쯤. 예,
혹시 그럼 그 당시 한국 증기기관차 마지막 현역일 때 사진이라든가 자료들을 찍어 놓으셨습니까?
예. 그, 아, 그때는 그 철도 사진은 지금이 안 되었죠. 금지되어 있었으니까.
네.
그러니까 그, 조금, 그 증기기관차는 조금만 찍었는데, 그 대대적으로 찍을 수는 없었습니다.
철도 풍경이나 이런 거 찍는 게 그때는 불법이었나요?
예, 예, 그때는 역시 군사시설에 해당하는 그 시설이었으니까 사진을 찍는 것은 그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네. 협궤열차는 타면은 이렇게 앞사람이랑 무릎이 좀 맞닿을 정도로 좁지 않습니까?
예, 네, 네. 거기는 그러니까 뭐 그때는 한국에서는 거기 수인선밖에 없었으니까 아주 그 뭐 아주 재미있었습니다.
네.
그때 뭐 그 후에도 뭐 몇 번 탔습니다. 맞아.
일본에서는 지금 협궤열차가 사라졌나요?
몇 가지 있어요. 아직 몇 가지 있어요.
몇 군데 있습니까? 네.
그 사유 민간 철도도 예.
네.
뭐 아직 뭐 적어졌는데 예, 조금 있긴 있습니다.
아까 농심라면 씨엠송도 불러주셨는데 뭐 기억나는 드라마나 노래는 있으십니까?
예. 그때는 그 칠십칠 년대 노래는 그 그때쯤 많이 배웠습니다. 그 뭐 지금도 부를 수 있는 노래는 그때 <laughs> 노래밖에 없어요.
네.
새로운 노래는 좀 모르니까.
어떤 노래입니까?
그러니까 저 그 혜은이 씨 있- 있잖아요.
네. 네.
혜은이 씨 노래는 뭐 부를 수 있었지 않을까.
아, 당신은 모르실 거야.
예, 당신 모시가 예, 감수관이라든가 예, 네, 그런 노래들이 그 많이 그 좀 그 기억하고 어, 그리고 한 번은 그 학생 시절에 혜은이한테 팬레터도 썼습니다.
네. 네. 네, 감수광, 감수광. 네. 아, 나는 일본인이고 일본에서 답장 받으셨습니까?
예, 예, 예. 야, 답장은 안 받았습니다.
아, 전달됐는지도 좀 의문이네요.
<laughs> 예, 예, 네, 예.
그때는 탑스타였으니까. 뭐라고 쓰셨습니까? 팬레터를.
야, 자, 이 기억이 안 나는데, 막, 뭐 아직 그 노래를 좋아한다.
네.
그렇게 쓴 거죠, 뭐, 아마.
네.
예,
지난 사십육 년 동안의 한국의 변화를 그야말로 이제 피부로 느끼셨고, 또 외국에서 오셨으니까 한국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객관적으로 조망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한국인들에게 뭐 이 말은 꼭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음.
글쎄요. <clears throat> 너무 좀 한국은 변화가 아직 그 빨리빨리 뭐 너무 급한 변화가 오는 그 그런 나라라고 느끼고, 그러니까 칠십칠 년쯤 하고 지금 하고 그 비교해 보면은 좀 그 다른 나라 아닌가. 한국 분들은 소중히 해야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옛날 것도, 것을 좀 젊은 분들도 잘 그, 그 배우고 기억하고 그런 시대가 있었다는 것을 저 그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 우리 일본의 경우는 변화가 너무 좀 그 늦은 편이니까, 아, 그렇, 뭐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런 뭐 면에서 아, 저 그 뭐랄까요? 그래서 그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국의 젊은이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저 시대는 많이 바뀌었습니다. 우리 그 제가 그 있었을, 그러니까 이십 대에는 아직까지 그 한국의 현역 세대는 그 일본 시대의 교육을 받고 일본말 그 보통 말할 수 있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우리의 경우에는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되는 그 착각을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고 그런 것은 백지화 됐으니까 오히려 그 백지 위에 그 그림을 그린다든가 그런 것은 쉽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역시 그 양쪽이 다 그 주장하고 싶은 것은 지장하고, 어, 그러니까 그 맞지 않는 것은 뭐 할 수 없이 그렇게 해야 하는데, 역시 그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같이 하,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저도 생각합니다. 특히 그 맞은편에서 얘기하면은 그 충돌하는 것이 있어도 그 양쪽 같은 방향을 향하고 하면은 그 잘 되는 수도 있으니까 그런 그 기회가 양국의 젊은들한테 그 기회가 많아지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아버님 동창이시고 또 칠십칠 년에 왔을 때는 박정희 대통령 집권기였는데 박 대통령께도 뭐 한 말씀 좀 전해주시겠습니까?
예.
예를 들면 그 지금 이 방송을 박 대통령이 들으신다고 가정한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예. 예. 야, 저 그, <laughs> 그 대통령 각하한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좀, 아유, 다만 저는 그 은퇴하신 후에 박정희 대통령님을 좀 한번 어, 만날 수 있, 있, 있겠다. 아, 그렇게는 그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은퇴하신 후, 후에 그 말씀을 듣고 어, 그때 어떤 고생을 하셨습니까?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싶었는데 그것이 못했던 것은 아직 아쉽습니다. 근데 지금도 한국에서 그 여론조사를 하면은 그 역대 대통령 측에서 가장 그 업적이 있었던 그 대통령이라 하면은 거의 반드시 박정희 대통령이 나오니까 그런 것은 역시 그분이 하셨던 그 뭐 업적이 그 대한민국 국민의 역사를 넘어서 그 공유돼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런 것은 그 뭐, 어, 아, 뭐, 아주 잘 하셨습니다. 아주 잘 하셨습니다. 대통령 각각한테 그 하는 말씀이 아니지만은 그렇게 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게, 아, 저 하나만, 아, 저 이거는 그때 저 그 칠십팔 년에 있었을 때 그 기억한 게 있어요.
네.
그 당시 칠십팔 년 당시에 지하철 일 호선의 차내 방송. 그건 아마 온 세계에서 저밖에 못할 겁니다. 이거 좀 하나, 예, 드리겠습니다.
네.
지하철을 항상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잠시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열차 안에서는 항상 금연입니다. 담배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곰기다 오물톡은 차내 밖으로 버리시지 마시고 여러분의 내리실 홈에 마련된 휴지통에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 차내 질서를 지켜 명랑하고 유쾌한 지하철을 이용합시다. 다음 정차역은 정각, 정각역입니다. 이 열차는 전량행 열차입니다. 이상입니다.
<laughs> 야, 진정한 철도 오타쿠시네요.
네.
이 지하철까지도 다 그 <coughs> 오타쿠의 그 연-, 연구 대상에 포함이 되-, 되는 건가요?
<laughs> 예. 예. 그때는 저희가 뭐 녹음해서 우리 그 한국의 친구에, 친구한테 좀 부탁해서 문자로 옮겨.
네. 아, 한국어 공부의 일환으로 또 그렇게 배우신 거네요.
예. 예, 예.
야, 칠십 년대는 차내 방송으로 이런 게 나왔다.
이렇게.
새롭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그때는 표가 이렇게 네모나고 조그만 종이로 만든 거였었죠.
<laughs> 예. 아, 예, 예. 옛날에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구멍을 뚫었던가요? 저기 검표원이 일일이 썼다는 표시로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을 내던.
예, 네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이야, 참 옛날 얘기 정말 저도 새롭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